그 기획조정실장 나와 계신가요?
네.
예, 마이크 받으셨어요?
네, 받았습니다.
예. 저희가 증인의 범위를 마지막으로 확정하는 과정에서 오늘 왜 하필이면 4명만 나오셨어요? 왜 기획조정실장, 방송심의국장, 권익보호국장, 정책연구센터장 4명만 나오신 이유가 있습니까?
다른 분들은
아니, 마이크 대고 말씀하세요.
예, 다른 분들은 회의라든지 뭐 개인 일정으로 못 오는 사람들은 못 왔고요. 나머지 실국장 중에서 특별한 일정이 없는 사람들이 참석했습니다. 배석했습니다.
그 조직은 노는데요? 특별한 일정이 없을 때가 있습니까?
아니, 휴가가 아닌 점을 말씀드린 겁니다.
자, 증인과 관련하여 류희림 위원장 왜 안 나왔습니까?
아, 네. 오늘 오전 10시에 통신소위가 개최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
지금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저희 기다릴 수도 있어요. 류희림 위원장 오후에 휴가 낸 거 사실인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자, 그리고 감사실장, 국제협력단장 거기도 별일 없죠? 오늘.
아, 휴가입니다.
네, 하필 오늘 휴가 냈어요. 언제 냈어요? 기획조정실장 이거 하는 거잖아요.
휴가는 보통
언제 냈어요? 오늘 휴가를?
제가 뭐 총장님께서 결재하셔서 저는 잘 모르 아마 어제 좀 냈을 거로 압니다. 휴가이면 보통 하루 전에 냅니다.
예. 이거 휴가 내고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감사실장과 국제협력단장은 휴가 명절 연휴를 길게 쓰려고 오늘 휴가 냈어요. 간부들이 이렇게 합니까? 그 조직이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 겁니까?
뭐 어떤 개인 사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지금 그 얘기 왜 하세요? 지금 그 뒷얘기 왜 붙이셨죠?
저희들이 개인 사정으로 불참했다고 저희 답변 드려서 그렇게 말씀.
왜? 그러면 그 개인 사정이라는 말을 하지 말던지 개인 사정을 알아서 오던지. 지금 여기 장난하십니까? 제 질문이 우습습니까? 우스워요?
아닙니다.
사무총장은 왜 안 나왔어요?
사무총장도 지금 휴가입니다.
자, 보세요. 저 조직이 어떤 조직인가? 위원장 오후 휴가예요. 감사실장 휴가예요. 국제협력단장 휴가예요. 사무총장 오늘 하필 휴가예요. 그 내부는 휴가 가시지 왜 나오셨어요? 그냥 순서대로 자르다 보니까 위에서 위는 다 휴가 가고 네 분 나오셨어요? 근데 감사실장의 경우는 선택적으로 휴가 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온 분들은 최소한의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나오신 거 알아요. 그런데 어떻게 위원장이 국장급에게 책임을 돌리고 국회에 안 나옵니까? 이것이 지금 제가 기조실장과 주고받은 이 대화가 질의응답이 오늘 저희가 방금 뒤에 왜 이 안건을 의결하려고 하는지를 증명해 준다고 생각합니다. 앉으세요.